이 명의 좋은 기운은 일단 내부터 살고 봐야 되잖아요. 내가 이러한 환경에 있는데 이것을 내가 갖고 있지만은 내가 몸이 약한 관계로 이것을 찾아 먹을 수 없다 이거거든요. 그러면 이것을 다 내 것으로 내 팔자에 있잖아 지금. 내 팔자에 있지만은 내가 약한 이걸 다스릴 수 있는 기운이 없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내 대운의 환경은 이 기운이 와야 되잖아요. 그럼 여기도 어? 금이 오네 오네. 그죠? 그러면 금에 이 인성이 운이 오잖아. 금생수 해주자 나를. 그럼 나를 내가 보약이라도 한 대 먹고 내 주변에 있는 이것들을 찾아 먹는 거야. 그러면 이, 이 금의 운은 어떻습니까? 금의 이 환경은 나한테는 굉장히 인성적으로서 나는 사회적으로 굉장히 부담을 가지고 있었는데, 부담을 갖고 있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데 이 인생의 금의 운이 오므로 인해서 잘 소통해 주는구나. 그러면서 나의 주체성은 또 높아지는구나. 이런 거죠. 그러면 이, 이 관, 이건 뭐 내 직장이잖아요. 직장 명예 이런 거잖아요. 이것들이 또 상승하는 거죠. 내가 그런 것을 활용한다. 그러면 결국은 금과 수는 나한테 금수 환경은 이 명이 잘 좋게, 그죠? 좋게 업시킬 수 있는 그러한 운의 환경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이, 사, 이제 이 아이는 운이 되게 좋은 거죠. 운이. 운이 좋게, 운의 흐름을 좋게 흘러간다. 이, 이거는 뭐 되게 뭐, 뭐 좋다 나쁘다 하기는 그렇지만, 그죠? 이 운의 이 명을, 이 사, 내 기둥의 여덟 개의 글자를 요런 환경으로 끌어나간다는 거죠. 그런데 상당히 내한테는 보니까 좋은 환경이더라. 굉장히 유리한 환경이다. 내가 뭘 하더라도 적극적으로 하더라도 굉장히 유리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환경이다. 이 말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제 대운이 만들어진 거죠. 그럼 대운이 보는 것도 이렇게 보는 거죠. 만약에, 근데 여기서 오히려 나의 기운을 더 빼고, 아까 방금 제가 말씀드린 뭐 아군과 적군으로 표시를 했, 표현을 했습니다만, 그죠? 그러면 만약에 이거나 이거의 운으로 간다면 오히려 이, 이 아이의 이 명의 환경은 더 안 좋은 쪽으로 간다 이 말이죠. 내한테 불리한 쪽으로 흐르고 있다. 그러면은 어떨까요? 뭔가를 열심히 하고 해도 결과를 얻을 수가 없다. 자기 기대치만큼의 절대적으로 어떤 그 결과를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는 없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책에 있는 지금 육십일 쪽에 대운 보는 방법을 말하는데, 그럼 대운 보는 방법은 어떤가요? 만약에 내가 금이 좋아, 금이 좋죠? 금이 운이 오면 좋단 말이에요. 그럼 금이 운이 오면 어, 어떤 금이 좋노? 이거잖아요. 여기 대운 보는 방법에 보면 몇 가지 돼 있습니다. 그 뭐 여러 가지 잡다하게 뭐, 어, 명호, 불효, 운호, 이 해놨는데, 이 말들이 여기 있는 말들이 다 뭔 말이고 하면 이렇습니다. 금이라 하면 오행상 금은 천간의 금은 뭐였죠? 경금이 있었고 신금이 있었잖아요. 그죠? 지지의 금은 뭐였습니까? 신금과 있고 유금도 있잖아요. 그죠? 이러한 것들이 같이 동시에 들어오면 금기가 아주 강하죠. 오리지널 금이잖아요. 이럴 때 만약에 금이 좋은 환경의 운을 내한테 만들어준다 이러면은 가장 좋은 게 요거다, 이거다 이 말이에요. 금이 가장 올바르게 온다 이 말. 그 다음에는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생해주는 거죠. 서로 천지간에 생해주는 거. 생, 그죠? 금, 생해주는 거. 생받아, 금이 좋다면 생받으라 하면 어느 게 좋습니까? 토생금이 좋잖아요. 결국은 금의 힘이 실려야 되니까, 그죠? 토생금 하는 게 좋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 뭐 개둔이 절각이니 명리학 용어로서 이제 해놨는데, 그거는 이 극하는 관계를 뜻하는 거예요. 극하는 관계. 천간이 지지를 극하고 지지가 천간을 극하거나, 이걸 용어에 대해서는 뭐 우리가 읽어보시면 아니까, 이러한 것들을 이제 이 운이 오느냐 안 오느냐, 그리고 대운에서 어떻게 힘을 더 받나 안 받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볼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실제적으로 음, 사주명식 작성 방법, 그죠? 우리 이거는 우리가 이 명리학을 공부한다 하면 좀 빠져야 됩니다. 그걸 됐었고, 그러면서도 어, 대운 작성하는 거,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대운이 내한테 크게 좋게 오는 운이 오는 운이 아니라 이 명 사주 여덟 개 글자의 환경을 뜻한다. 그 다음에 그것을 좀 이 좋고 그 환경이 좋고 나쁘고를 보는 것도 이제 가장 좋은 것은 같은 힘이 있는 오행, 천지간에 힘이 실려 있는 그 오행의 글자가 오는 게 가장 좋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오늘은 어, 사주명식 작성법하고 대운의 이해와 대운이 어떤 건지, 그 다음 대운에 작성하는 거와 대운 수를 또 아까 나누기 삼으로 한다는 거 말씀드렸죠. 그거와 그 다음에 대운을 이제 보는 방법, 그, 정확하게 맥을 집어서 뭐 하지는 않지만은 대충 이렇게 오행적으로는 이렇게 흘러간다, 환경이. 그런데 이해가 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기초과정은 이제 다음 주는 마지막에 신강신약 가장 또 중요합니다. 신강신약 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었다가 조금만 들어가겠습니다.
이걸.